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천에 일이 있어서 부천 공장으로 갔다가 거기에 일정이 잘 안 맞아 갖고 그래서 저희 사장님 농장에 오늘 풀 뽑는다고 해서 잡초 뽑는다고 해서 저도 그냥 그쪽 일 캔슬돼서 집에 바로 가기도 좀 그렇고 그래서 도와주려고 농장에 왔습니다. 되게 크죠? 오늘 또 비 오는 날 잡초를 뽑아야 이게 땅이 딱딱하지 않아서 잘 뽑힌대요. 그렇지 않는 날은 잡초가 안 뽑힌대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잡초를 뽑을까 합니다. 이게 상추. 이게 포도. 알라리. 포도 보이죠? 아, 너무 귀여워요. 아, 포도. 또 여기에도 나무를 심어 놓으셨는데 저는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. 자, 너무 이쁘죠? 그다음 이게 도라지인가? 아마 그럴 거예요. 제가 지금 이 도라지밭 여기 풀 뽑으려고 하거든요. 아, 이거는 이름을 모르겠고 이거는 뭔지 잘 모르겠어요. 아, 이게 아마 브로콜리? 브로콜리? 브로콜리. 너무 이쁘죠? 아, 이 좀 봐. 너무 이뻐요. 이거는 양배추인 것 같죠? 양배추인 것 같아요. 그 다음 이쪽 줄이 고추. 고추.
예, 쭉 고추. 아, 이거는 고추인데 토마토. 아, 진짜 너무 싱그럽죠. 아, 저도 이렇게 실질적으로 이렇게 보는 거는 처음이라서 이제 저희 사장님이 농장하면서 이렇게 한 번씩 봤는데, 아, 이거는 방울토마토인가 봐요. 너무 귀엽죠? 신기하죠? 이게 방울토마토. 이렇게. 이것도 방울토마토인가 보네요. 그럼 이거는 옥수수. 그다음 이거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거는 그때 땅콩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. 땅콩. 흙이라는 게 이 땅에 뭘 심어 놓는 거 참 신기하죠. 모든 게 땅에 심어 놓으면 다 나와. 너무 신기해요. 그다음 여기도 이런 거 있고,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. 다음 이것도 있고, 근데 이것도 뭔지 모르겠고, 이것도 있고, 이것도 뭔지 모르겠고, 그 다음 여기 수박 있거든요. 수박 보여드리려고요. 보이나요? <gasps> 너무 귀엽죠? 아, 진짜 저는 깜짝 놀라서 이 수박 보고 너무 귀여워서. 수박. 애기 수박. 귀엽죠? 많이 열렸어요. 이거는 뭔지 잘 모르겠네. 저기에 있는 거는 호박 같고, 대충 이 정도입니다. 코스모스.
오, 풀 많다. 땅이 지니까 풀이 엄청 잘 뽑혀요. 이런 게 있으면 곡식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.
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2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저기 책 빌리려고 하면 조건이 어떻게 되나요?
회원증 있으셔야 되세요.
이거 해당되는 게 있을까요? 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
계산할까요?
잘 먹고 갑니다. 네. 오, 뜨거워. 점심 잘 먹었습니다. 맛있게. 제가 덩치로 봐서 미리 알았겠지만 제가 고기를 좋아합니다. 오늘은 또 반찬이 수육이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와구와구 와작와작 먹었습니다. 맛있게. 힘내서 오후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